예, 이번에는 어, 좌회전, 우회전 서브에 대해서 조금 리시브 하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. 어, 커트와는 좀 다르게 어, 공의 어, 밑부분을 쳐서 힘을 전달하는 부분이 아니고요. 이거는 회전 서브이기 때문에 공의 어, 뒤에서 약간 윗부분을 잡으셔야 돼, 잡으셔야 좀 더 정확하게 리시브를 할 수 있습니다. 어, 왜 이런 부분에서 많이들 상대편이 회전 서비스를 넣으셨을 때 많이 놓치시는 부분들이 라켓이 너무 떨어져 있다 보니까 회전 서브에 대한 대처가 안 되셔서 자꾸 공의 어, 뒷부분이나 밑부분을 때리시게 되면 공이 아무래도 많이 뜨거나 범실이 많이 나시겠죠. 그래서 항상 뭐 선수도 그렇지만은 라켓은 항상 많이 들고 계시면은 많이 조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또 어, 공의 상회전은 윗부분을 쳐야 된다는 걸 항상 잊지 마시고요. 그러면 우선 좌, 좌회전 서브를 한번 받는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좌회전 서브는 말 그대로 공이 좌측으로 맞고 왼쪽으로 어, 본인한테 왼쪽으로 살짝 튀기 때문에 어, 그거를 좀 감안을 하시고 바운드가 맞고 왼쪽으로 튀는 것까지 체크를 끝까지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. 그 좌측으로 튀면서 윗부분을 자, 본인의 왼쪽 방향으로 팔꿈치만 밀어 들어가게 되면 어, 되게 안전하게 어, 좌회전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데요. 많이들 놓치시는 게 좌회전 서비스를 넣으면 탁구대에 맞고 분명히 왼쪽으로 살짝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. 이 부분을 체크를 안 하시고 바운드 맞는 방향만 라켓이 어, 일자로 가버리니까 공은 좌회전으로 튀게 돼 있죠. 그래서 이 부분을 놓쳐서 자꾸 어, 노터치를 먹는다거나 어, 기본적으로 정확하게 리시브가 안 되는 부분이니까 맞고 좌측으로 튀는 걸 위에서 왼쪽 방향으로 어, 팔을 민다고 생각하셔도 리시브 하시면, 자, 보-, 보여드리면 좀 더 정확하게 바운드 맞고 왼쪽을 찾으시면서 이런 식으로 리시브를 하시게 되면 어, 좀 더 안전하게 리시브를 하실 수 있고요. 이번에 또 우회전 서비스를 한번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이런 부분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회전 서비스가 들어가게 되면 맞고 당연히 본인의 오른쪽으로 볼이 또 튀겠죠. 그래서 맞고 오른쪽으로 튀는 걸 감안하시고 이번에는 왼쪽이 아니고 오른쪽으로 튀었으면 볼을 약간 오른쪽으로 어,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리시브를 하시면 어, 정확하게 리시브를 할 수 있는데, 어, 분명히 이 부분도 어, 아마 우회전 서비스를 하셨을 때 대부분 손에 많이 맞으시는 분들이 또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튀는 걸 생각 안 하시고 라켓을 갖다 대니까 손에 맞는 부분이 많은데, 어, 상대방 라켓을 끝까지 보시고 방향과 볼 튀는 정점에서 어, 볼의 위를 정확하게 박자를 맞춰서 어, 팔이 어, 나가주셔야 좀 더 정확하게 리시브를 할 수 있으니까요. 상대방이 어, 좌측을 서브를 넣나 우회전 서브를 넣나 확실하게 확인을 한 후에 바운드와 타점과 그 다음에 위치까지 확인하셔서 어, 공을 끝까지 좀 보시면 아무래도 좀 정확한 리시브를 할 수 있으니까요. 요 점을 좀 잊지 마시고 리시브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